예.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참 저처럼 어리버리한 그 원장님들이 학원 일을 하면서 많이 겪었을지도 모르는 이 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도 그런 일을 많이는 안 겪었지만 좀 겪었습니다. 예, 첫 번째, 제가 겪은 그 엄마 중에 첫 번째는 뭐냐면 보험을 하는 엄마였어요. 보험을. 근데 아시잖아요. 이 보험을 하는 엄마들이나 다단계를 좀, 그러니까는 초급 다단계가 아니라 무슨 뭐 골드 뭐 이런 사람들, 브론즈 이상, 예, 뭐 최상위 다이아몬드잖아요. 아무튼 다단계 아니면 보험도 약간 좀 잘하는 이런 엄마들의 포스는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그런 엄마들의 포스는 이 상이 호랑이상, 그리고 엄청나게 세 보이죠. 예, 그런 엄마들이 해달라고 하면 저 같은 경우, 예, 30대 초반에 그런 엄마를 만났는데, 예, 아, 30대 초반? 30대 초반은 아니고 30대 한 중반 들어서서 이제 그런 엄마를 만났어요. 예, 그런 엄마를 만났는데 애 둘이 이제 학원에, 제 학원을 하고 있을 때니까 애 둘을 넣었는데 한 두 달 정도 가니까 보험을 들으라고 내방을 하셨어. 보험을 들라는 거예요. 근데 참 그때 저의 이 약한 미숙했던 그런 마음 속에 어떤 마음이 들어가 있었냐면, 보험을 안 들으면 예, 이 두 명이 나갈 것 같은 그런 느낌? 근데 보험을 들면은 이제 계속 다닐 것 같은 느낌. 그런데 보험을 들어도 어차피 이거 저축과 비슷한 거니까, 그러니까 하여튼 오래 들면은 마이너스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뭐랄까, 엄청 뭐 이자가 붙거나 그런 건 아니더라도 이걸 깨먹지 않고 엄청 오래 들으면 나중에는 원금의 손실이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있잖아, 사람들이. 저도 이제 보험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이제 그 정도로밖에 이해를 하지 않았는데, 이 엄마가 보험을 들으라는 거예요, 저보고. 예. 어떻게 합니까? 저는 두 명이 나갈까봐 그게 아까워서 이제 들었어요. 근데 예, 들으면서도 아유 뭐 나중에 오래 들면 이게 뭐 원금 손실은 안 가니까 뭐 이렇게 들었는데, 그로부터 그 엄마가 한 몇 달 더 다니더니 다른 데로 이사를 간다고 자연스럽게 끊더라고요. 그런데 그 돈은 내가 매달 내야 되는 돈은 계속 나가는 거잖아요. 예, 그런 경우. 예. 그리고 알고 보니까 그 돈은 중간에, 예, 해약을 하거나 그러면 원금 손실이 엄청 큰 돈이었어요. 아무튼, 예, 이런 상황에서 원장님들은 어떻게 대처를 하십니까? 저 같은 경우는 지금 같으면 이렇게 말을 하죠. 친척 중에 보험하시는 분이 많아서 이미 들었다고, 이런 종류의 거는 이미 들어놨다. 이렇게 하면서 부드럽게 거절을 하면 될 텐데, 그때는 예, 이거 안 들면 이 사람들이 나갈까봐. 사실 나가도 뭐 상관은 없는데, 예, 그것 때문에 만약에 들어왔으면 왔다가 내가 그걸 안 해준다고 그것 때문에 나갔으면 뭐 그것도 뭐, 예, 나갈 테면 나가라 이런 마음가짐으로 사실은 보험 들어놓은 게 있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해야 되는데, 뭐 내가 뭐 세상 태어나서 뭐 사회생활 해본 거는 예, 거의 학원 생활밖에 없으니까 학원 강사들이 그래서 의외로 사기를 많이 당해요. 예, 그리고 의외로 순진하다니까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상대를 하고 그러니까 엄청 예, 뭐 되바라졌을 것이다, 아니면 달구달았을 것이다, 뭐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훨씬 더 많다라는 거죠. <laughs> 아무튼 예, 요런 거 한번 겪어보신 적 있으시죠? 그 보험하는 엄마들한테 이렇게 예, 보험 권유. 예, 이럴 때는 예, 보험 들어놓은 게 있습니다. 이 정도로 예, B612 어플을 이용해서 찍는 거예요. 예, 그래서 입술도 빨갛고 그렇죠. 아, 정말 어플 사진기 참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냥 찍으면 너무 이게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laughs> 예, 예, 죄송합니다. 아무튼 그 두 번째, 또 제가 만났던 엄마 중에 어떤 엄마가 있었냐면, 첫째, 제 아이가 예, 2살 때인데 뭐, 그러니까 눈높이는 안 해요. 눈높이, 뭐 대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 방문 선생님, 예, 방문 선생님 하는 분들이 거의 다 책을 엄청나게 팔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 뭐 뉴스데스크인가 거기도 나왔는데 거의 다단계 수준이라고 뭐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근데 예, 저한테 그 어머니도 이제 그 전업주부를 하다가 처음으로 이제 뛰어든 것이 눈높이 선생님. 근데 눈높이는 아니에요. 그냥 예를 드는 거예요. 예. 눈높이 선생님 뭐 이런 거였어요. 그럼 책을 팔아야 될 거 아니에요. 어느 날은 그 어머니가 저를 잠깐 보자고 만나더니 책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2살인데, 애가 2살인데 책을 읽을 나이가 아니잖아요. 그런데 또, 예, 책을 읽어야 된다며 이거를 권유를 하시는데, 뭐 무슨 책을 읽건 책은 필요한 거니까, 그리고 뭐, 그러니까 뭐 애들 교육에 관한 회사에서 이제 만들었다니까. 그래 한 1년 정도 썩히고 한 3살 때서부터 내가 읽어주면 되지. 예, 이러면서 책을 사드렸어요. 그 책값이 45만 원인가? 예. 그 정도 나갔습니다. 근데 그때 저는 이 책을 내가 잘 쓸 수 있을까 이런 생각보다는 이 책을 내가 안 사드리면 이 엄마는 정말 얼마나 내색은 안 하지만 좀 절망을 하실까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왜냐면 그 일은 그 엄마가 제가 알기로는 전업주부를 하시다가 처음, 예, 하던 일이었고, 그러려면 뭐 누군가가 좀, 예, 이런 걸 사드려야 되는데, 그 누군가가 사줘야 되는 그 속에 제가 생각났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제가 생각났다는 거는 저에 대한 믿음이나, 예, 신임, 그리고 내가 사줄 것이다 라는 그런 생각이 있으셨겠죠. 예. 그래서 저는 그분의 마음을 읽었기 때문에 그냥 사드린 거예요. 그리고 그 이후로, 예, 그 책을 다는 안 보지만 그래도 몇 권은 유용하게 애들이 읽었어요. 예. 애들이 읽고 있고, 물론 그 이외에도 엄청나게 많은 책들이 있고, 알고 봤더니 어린이집을 다니면서도 어린이집에서 활동비라고 한 달에 뭐 10만 원가량 나가는 게 있어요. 근데 그 활동비를 받고 책을 <coughs> 일주일에 한 권 정도 보내주더라고요. 사실은 그것만 해도, 예, 그것만 받아다가 해도 정말 많은 양인 것 같아요. 그것만 다 읽어도 걔는 정말 독서량이 많은 그런 느낌일 것 같아서 정말 어렸을 때 책을 많이 사두는 것은 별로 이렇게 돈 낭비 같은 그런 느낌도 들어요. 그렇지만 그때는 제가 그 어머니의 마음을 읽었기 때문에, 예, 사드렸어요. 근데 제 느낌에 예. 이 엄마가 이걸 오래 하실 것 같지도 않고, 예. 제 예측은 맞았습니다. 그 엄마는 지금 그걸 하고 계시질 않아요. 예. 오래 해서 나한테 또 이걸 사라 하지도 않을 뿐 아니라 이게 처음이자 마지막일 것 같고 그 엄마의 마음을 읽었다는 거죠. 예. 그리고 그 뭐 책은 썩는 것도 아니고 아무튼 100% 제가 이용은 못했지만, 예, 그래도 나중에라도 이용을 하려면 더 할 수 있는 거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그 엄마의 마음을 읽어줬고, 그래서 그 엄마가 저에게 고마워하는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참 엄마가 이걸 사라 그러고 선생이 이거를 사주는 게 참 어려운 일인데 일단 말을 꺼내셨으니까, 예, 엄마가 그렇게 말을 했으니까 어쩌겠어요. 저는 그걸 살 수밖에 없어요. 만약에 거기서 제가 만약에 그걸 안 사드렸다 그러면, 예, 그 엄마는 그것과 관련 없이 저를 신임하고 있었기 때문에 애들은 계속 저에게 맡겼겠죠. 그리고 저는 애들을 계속 맡기라고 그것을 사드린 건 아니에요. 단지 처음 하시는 일이었고, 그리고 그게 뭐 나의 뭐 경제를 완전히 휘두를 만한, 예, 그렇게 아주 거대한 금액으로 다가오지 않았고, 그래서 저는 그냥 그분의 마음을 읽어드린 것이고, 제가 생각했을 때 뭐 100만 원, 뭐 이 정도가 되지 않고 50만 원 안짝, 아니면 한 2, 30만 원? 만약에 그 정도에 한해서 한 번 정도는 사드릴 수 있다고 저는, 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정중히 거절을 하셔도 됩니다. 예, 정중히 거절을 하셔도 되고, 사실 지금의 상황이 이 책이 필요한 상황이 아니다 라고 정말 정중히, 예, 거절을 하셔도 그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예, 이러지는 마세요. 어떤 게 있냐면, 이거는 진짜 이 둘의 관계를 완전히 파멸시키는 이런 행동인데, 어떤 분은 이게 현명한 생각이라고 하는 분이 있어요. 그게 어떤 경우냐면, 예, 어머니 이걸 내가 사주지는 못하지만, 예, 하면서 돈을 주는 거죠. 돈을. 5만 원이고 10만 원이고, 예, 이거에서 얼마 남나요? 그 정도의 돈은 드릴게요. 예. 이러면서 5만 원이고 10만 원이고 드리는 거. 와, 이거는 진짜 사람의 자존심을 뭉개다 못해 파멸시키는 그런 행동이거든요. 예, 제가 생각해 봤을 때 그건 정말 그런 행동인데, 이러한 행동을 솔루션이라고 굳게 믿고 있는 사람들이 꽤 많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행동은 결코 하지 마시고, 예, 저 같은 경우는, 예, 돈이 없어서 안 내는 사람에게 학원비를 독촉을 하질 않습니다. 그리고 뭐 돈이 없어서 절반밖에 안 붙이는 분들도 있거든요. 아니면 두 달을 밀렸는데 한 달만 붙이든가. 이런 사람한테도 독촉을 하진 않아요. 이게 정말 너무 바보 같은 짓인데 저는 그게 안 되더라고요. 심지어